예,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오늘도 젠레스 존 제로 이벤트 치안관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동을 하겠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벤트는 어떤 걸까요? 오늘은 주연이 와 있네요. 이번에는 행사 장소 대여입니다. 또 다른 장소 대여. 이번 치안관의 하루 이벤트는 에이미가 되어서 치안국 임무를 하는 건데요. 다양한 미니게임을 진행하는 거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미의 시점으로 전환돼서 플레이하게 되고요. 현장 책임자, 합리적인 행사 배치, 특수행사는 신청인의 신분 증명자료 필요. 자, 오늘은 행사 장소 대여, 실외 장소 대여. 승인. 예, 1000점 바닥, 80점, 8000점 만점에, 기준 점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보상을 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자, 민원인. 길가를 차지하지 않아.
임시코드 148 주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제 없대요. 예, 도움을 받아야죠. 잘 모르는 것 때문에.
공동구역 안에서 미친 거 아니야? 자, 악몽의 음표 아크라이트 맨션에, 예. 앗! <laughs> 엠비가 왔네요. 공포의 밤 행사 장소를 신고하러 왔다.
임시코드 148 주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상 시간이 200시간인데 된단 말이야? 어? 리카운이, 오, 리카운은 왠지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앗, 뱅부. 아니야, 아니야. 안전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 8,000점에 8,000점 만점. <laughs> 일단은 첫 번째 미션하고 거의 비슷한 미션이고요. 예, 일단 첫 번째 미션하고 동일한 양식의 미션입니다. 치안관의 하루 보시면 일단은 보상은 받아야겠죠. 행사 장소 대여나 5,000점 이상 달성, 다른 것도 다 5,000점 이상 달성해야 되나 봅니다. 저는 첫 번째 건 7,000점, 이번에는 8,000점 수령했기 때문에 폴리크롬 60개랑 나머지 돈 4만원하고 강화 인장 같은 거 얻을 수 있네요. 예, 요렇게 입수를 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진행을 하면 요 R3로 보면 명함 상세, 정말 대단해 포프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명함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예.
아무튼 이벤트 남은 일이 8일이니까 살살 진행하다 보면 충분히 입수가 가능할 이벤트입니다. 보상도 나쁘지 않으니까, 살짝살짝 시간 내서 진행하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 치안관의 하루 행사 장소 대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